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이 그림 한 장으로 확인해 보시죠. 한 남자가 홀린 듯 뭔가를 열심히 쫓고 있습니다. 대체 뭘 쫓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혹시 짐작이 가십니까? 증시 전체가 심하게 출렁거릴 때조차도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매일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잘 고른 신고가 하나 열 종목 부럽지 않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을 미리 안다면 어, 얼마나 좋을까요?
이십 일 신고가, 육십 일 신고가.
아,
네, 이거 쉽게 볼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이 주는 너무 기니 이십 일, 육십 일 정도로 좀 잘라서 봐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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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일 신고가, 육십 일 신고가의 기업들을 이제 서칭을 해보면 최근에는 이제 힘스 당연히 보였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카메라 모듈 관련 기업들이 포착이 돼요.
음. 네.
세코닉스, 파트론 이런 기업들.
네. 네.
그리고 어, 피씨비 기업 중에서 코리아써키트, 대덕전자 이런 기업들이 새롭게 이렇게 올라오는 좀, 어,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자, 한용희 전문가는 어때요? 큰 거 하나 나온다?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딱 들어가 보시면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검색을 하시면은 나오기는 나와요. 근데 이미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한 종목들은 나오죠.
그렇죠. 이미 기록을 한.
네, 저는 제가 계산하는 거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었는데 아니면은 찍거나 그 찍기 직전에 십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정도면은 얘가 십 퍼센트만 올라가면은 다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좀 구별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좀 살펴야죠.
네. 네.
이게 쭉 우상향한 건가 아니면 찍고 나서 조정을 거치는 종목인가 이거를 좀 구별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오. 알겠습니다. 자, 이 오십이 주 신고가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전문가 두 분께 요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오십이 주 신고가면은 장기전이잖아요, 사실은.
네.
일 년을 봐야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이걸 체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흐르는지를 지켜봐야 되잖아요. 매일매일 그 흐름을 체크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좀 여유 있게 체크해도 되는 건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전 방법의 차이인데 저는 매일매일 체크는 하지 않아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전 보통 장중에 상승률 상위 종목 순위가 쭉 있어요.
아.
에이치티에스에 보면은 저는 보통 그거에 대한 차트를 계속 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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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딱 차트가 나오는데 이게 오십이 주 신고가 갔는지 안 갔는지가 금방 나오거든요. 차트만 보면은. 그러니까 숫자가 딱 찍히니까.
네, 네. 자, 이영진 전문가는 매일매일 체크해!
매일매일 체크해요, 저는 진짜로.
아, 진짜요?
네.
성향 완전 다른 애들이?
네.
네.
왜냐면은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제 부각이 되는 종목들도 보기는 하는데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오.
그 종목들은 제가 놓칠 때가 있어요.
오.
그런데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는 너프하니까 이십 일, 육십 일도 같이 참고를 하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신고가 영역으로 진입하는 종목들이 바로 이제 어 리서치가 안 된 종목들은 그때 바로 공부를 빨리 해야 돼요. 그때 만약에 성장률이 담보가 된다면 아, 추가 상승세가 진짜 여기까지 나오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매매를 할 때 유의해야 할 점도 좀 짚어주세요. 이런 거는 좀 조심해라, 유의해라.
일단 보유하신 분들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종목을 갖고 있는데 이 종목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갔어요.
네. 음.
그럼 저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 상태니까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음. 음.
왜냐하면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 항상 이런 생각을 하세요.
음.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갔는데 음. 떨어지면은 내가 그래도 뭐 백 퍼센트 수익인데 뭐 칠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좀 떨어졌어요.
음.
신고가 찍고. 그러면
그러면은 내가 백 퍼센트에서 칠십만 먹는다는 생각이 아니라 삼십 손해봤다고 생각하죠.
손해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예. 꾀가 아니라 저도 그래요.
근데 그래서 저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왔을 때 비중을 좀 덜어내자.
아.
저도 이제 갑작스럽게 어떤 공시가 터지거나 뭐 재료가 나와서 너무 급등하는 종목들은 꼭 비중을 확실히 덜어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음, 같은 입장이네요.
네네.
네.
그런 기업들의 특징은 막 이, 삼 일 만에 상한가를 기록하고 또 추가적으로 또 연속해서 이십 퍼센트 파동이 나오고 뭐 이런 패턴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예. 음.
그래서 그 미래 실적을 너무 단기에 끌어당겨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상투에서 잡지 마시길.
음. 음. 욕심내지 마라.
예, 그리고 역시나 이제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지 않은 기업들은 그냥 아예 그냥 진입하지 않는 게 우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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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어, 굉장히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뭐라고 하시죠? 오십이 주 신고가 하나면은 열 종목 안 부럽다고.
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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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제가 그 열 종목 안 부러운 오십이 주.
<laughs> 레벨업주예요?
네.
아.
어, 첫 번째는 디디알 파이브 힌트는 우리가 지금 쓰는 그 메모리 주력이 디디알 포예요.
네. 어, 어, 디디알 파이브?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피씨에 들어가거나 디디알 포가 이제 메인인데, 근데 전환이 돼요, 이제.
예. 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군요.
네, 업그레이드 돼요. 근데 디디알 파이브에서는 장점이 뭔데 바뀌냐?
그러니까.
전력이 이십 퍼센트가 감소를 하는 거죠. 원래 반도체도 계속 전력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보통 가정에서 컴퓨터 돌리면은 전기, 아, 전기료 얼마 안 나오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전력 비용 이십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매달 매달 돈을 내야 되는데.
그렇죠. 만약에 일억이다.
네.
그러면은 이천만 원을 줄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기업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주요 매출 중에 metal power inductor 성장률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어요. 음. 여기가. 그다음에 디디알 파이브는 디디알 포랑 호환이 안 돼요. 그러니까 메인보드가 있더라도 그러니까 모듈 키가 있는데 그 모듈 키가 달라가지고 위치가 달라서 이게 안 껴져요.
아, 그렇구나. 아예 바꿔버려네. 예. 예. 두 개를 비교해달라.
네, 네,
디디알 포와 파이브는 호환이 안 된다. 아예 그냥 디디알 파이브로 다 교체해야 되는군요.
네. 그 metal power inductor가 탑재되는 이유가 그 전력 관리 때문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안에서 이제 그 메인보드나 이런 쪽에서 전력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메모리 칩 안에서 전력 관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을 좋게 보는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 힌트가 이제 퀀텀 점프.
네. 두 번째 힌트. 퀀텀 점프.
네. 이제 업황이 좀 부진하다. 메모리 업황이 부진함에도 불구하고 올해 영업이익 성장률이 이제 오십일 퍼센트, 그다음에 내년에는 이제 거의 백 퍼센트 성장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 부분 때문인 거죠.
네. 오.
Metal power inductor.
오. 그러니까 왜냐면 다 바꿔야 되니까.
왜냐면은 네, 다 바꿔야 되니까.
왜냐면 핸드폰으로 따지면은 지금 핸드폰 다 들고 있는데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핸드폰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따지면 이 사람들이 핸드폰을 그냥 거기다가 칩을 갈아 끼는 게 아니라 핸드폰 자체를 바꿔버려야 되는 일인 거야.
네. 그, 그렇죠. 이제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만드는 수동소자 쪽이 저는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 더 갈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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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네.
자, 여러분의 계좌를 업그레이드 해줄 한용희 전문가의 레벨업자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박주식을 검색한 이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 다른 레벨업 가이드들도 궁금하시다면 크존을 반드시 다운로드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인 만큼 현명한 투자하시길 거듭 거듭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의 계좌까지 함께 키우기 위해서 만렙 박주식은 다음 주에 더 핫한 주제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레벨업 성투!